안녕하세요. 아롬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뵌 것 같은데요. 이제는 다시 열심히 꾸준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제 목표는 일주일에 하나 이상씩 꼭 올리는 거였는데, 어, 이 이전 영상에 먹갈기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뭐 여러 가지 감정의 기복도 있었고 가정의 경조사가 한 번에 겹치기도 했어요. 그래서, 어, 유튜브를 촬영을 하거나 이렇게 편집을 할 시간이 약간 부족했었던 점도 있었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궁체, 우리가 흔히 궁서체라고 말하는 그런 글씨체 있잖아요. 그 옛날에 궁녀들이 썼던 글씨들을 궁체라고 부르는데요. 그 궁체에서 기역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체에서의 기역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모음, 아, 이, 어 이런 것들, 야, 여 이런 것들이 붙는 기역이 있고요. 모음 이제 교, 고 이런 거라든가 받침 기역으로 쓰이는 기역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, 구, 규 아니면 귀 이런 거 쓸 때 쓰는 기역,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기역이 있어요. 저는 그 중에 가장 기초가 되는 첫 번째 각야거겨에 쓰는 기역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가 커다란 원이 된다고 생각하게 붓을 찍고 아래쪽은 더 큰 원이 된다고 생각하게 크게 그리면서 아래쪽으로 점점 점점 좁아지게 그렇게 획을 그렸고요. 저, 제가 그 참고한 책은 꽃들 이미경 선생님이라는 한글서예 궁체 책이 있어요. 한글서예 궁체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아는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요. 이 책을 기반으로 해서 했고요. 저는 토요일마다 이제 궁체를 배우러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궁체 연습하는 영상이 올라갈 것 같고요. 제가 이번에는 그림을 안 그리고 궁체를 이렇게 쓴 이유는 제가 여러 가지 잡생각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림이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생각을 좀 잠재우고 마음을 정제하고 가다듬을 수 있는 궁체를 쓰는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왜 마음을 가다듬어야 하냐? <laughs> 뭐 엄청난 일이라고 하면 엄청난 일이고 뭐, 뭐 별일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할 수는 있는데 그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셨어요. 그런데 생전에 저를 굉장히 그 가끔 가다 보면 되게 예뻐해 주시고 예쁘다 예쁘다 늘 말씀해 주시면서 늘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 귀여워해 주시고 하시던 어른이 돌아가셨는데 이게 참 기분이 묘한 거예요. 슬픈데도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도 보고 싶은 건 사실이고 그런 와중에도 사람들은 먹을 건 다 먹고 어, 나도 웃고 떠들고 있네? 오만 가지 생각이 같이 교차를 하면서 아, 과연 사람이 죽었는데 내가 웃고 떠들고 지금 이것이 맞는 것인가? 왜 나는 지금 웃고 떠들고 있는 것인가? 장례식장에서 되게 음, 내 스스로 나에게 이게 맞는 것인가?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다 보면 장례식장 분위기가 그렇게 그 젊은 분들이 돌아가셨을 때처럼 엄청 비통하고 막 그러지는 않아요. 그래서 좀 웃고 떠들고 요런 게 조금 가능한 분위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게 내가 웃고 떠들면서도 내 기분이 어느 한 부분이 좀 찝찝한 거예요. 찝찝하다기보다 어? 나 그분 떠나가서 슬픈 거 맞는데? 보고 싶은데? 근데 왜 나 웃고 떠들고 있어? 이제 다시 못 볼 텐데? 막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이 같이 겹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참 죽음이란 무엇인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됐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. 그 요새 이제 흔히 하는 장례 방법으로 저희도 화장을 해서 이제 납골당에 모셨는데요. 굉장히 그 한 시간 반 정도의 짧은 시간에 한 줌의 재로 변해버리는 그게 너무 허탈하고 참 부질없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가족이 떠난 경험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지만 어, 참 그 알 수 없는 이 기분은 늘 같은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뭐라고 설명하기가 참 어렵네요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제가 앞으로는 꾸준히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우리 다음에도 제발 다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